주산전야 현바 한번 보도록 하겠나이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시간에서 플러스 영 점 일로 어, 요렇게 오른 어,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어, 전반적으로 양호합니다. 보면 어, 수급에 대한 부분도 어, 외국인들 들어와주고, 연들아 지금 중요한 어떤 부분은 코로나 백신에 대한 부분은 예전에 맨날 뭐 뉴스탑으로 막 올라오고 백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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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신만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는 치료제에 대한 부분, 특히나 경구용에 대한 어떤 뉴스가 하나둘씩 이렇게 나오고 있는 어, 그런 어떤 상황이고, 우리는 코로나 치료제에 대한 어떤 어 넘버원의 하나의 기업으로 이거 달리고 있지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중요한 거는 지금 치료제에 대한 어떤 포커스를 여러 나라들이 이, 그 개발하고 있는 상황에서 현바가 더 진취적으로 좀 앞으로 치고 나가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뭐 좀 많이 쉬어갔었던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되는데, 어, 이제는 어, 뭐 이 쉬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좀 제대로 된 어, 모습을 좀 보여줘야 한다. 뭐 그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어. 그래서 우리가 어떤 다들 뭐 트레이더 어떤 동료로서, 응? 우리가 다 동, 적이 아니야, 적이 아니야. 우리는 다 동료단 말이야, 형들아. 그래서 우리가 같이 공부하면서 어떤 자기만의 어떤 스타일을 어, 찾아 나가는 어, 그런 어떤 어, 부분을 우리가 생각을 어, 가지셔야 하는 음, 측면이 되겠죠. 그래서 자 보면 어, 외국인과 프로그램에서 잡아주는 어, 프로그램에서 얘네들이 에, 얘네들이 일정한 음, 이거 매도 어, 다시 사주고 매도 다시 사주는 이런 어떤 후라이드 반 양념 반의 모습을 최근에 이렇게 보였죠. 여기, 여기 보세요. 음, 이런 어떤 부분. 어, 요런 어떤 부분으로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에서 뭐 되고 있습니다. 보면 육 점 삼구, 어, 삼구, 오, 삼육구, 삼육구를 얘기하는 건지 아무튼 현들아, 어, 농담이었고요. <laughs> 자, 외국인들 여기 자, 잡아주고 있잖아. 보면 어, 잡아주고 있어. 어, 자, 그렇게 해서 우리가 어, 최고가 되어야 합니다. 어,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았고, 우리가 우리가 봤었던 구간, 형들아, 우리가 봤었던 구간, 야, 진짜 얻어 걸렸지만 형들아, 이럴 때 진짜 뜨거웠어. 우리 형들은 어, 어 주식 환자님, 와, 진짜 대단합니다. 대단하게 뭐 대단해, 뭐 얻어 걸렸지 뭐 이런 거지. 뭐 내가 알고 떠들어댔나, 그냥 얻어 걸린 거지. 음. 아, 근데 서서히 이거 또 패턴이 또 나쁘지 않게 지금 시작되고 있어, 형들아. 어, 저저, 음, 조금.
자, 그런 어떤 부분이 패턴이 나오고 있고, 음. 예전에 뭐 그 분위기 좋을 때 진짜 어 뭐 엄청났습니다. 보면 정말 어떤 어, 어, 그 다양한 어떤 정말 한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에, 제가 좀 개그 욕심이 있다 보니까 어, 자, 아, 우리 엘아이, 엘아이엠님, 아, 음, 우리 구독자님 잘 계시죠? 행복하세요. 주식황소형 주식 리뷰 보다가 개그맨을 전업하셔도 됐지요. 특히 주식 컨셉이에요. 너무 재밌게 하는데 초보여서 집중이 안 돼요. 그래서 계속해 주시고, 예, 그건 집중이 안 되긴 안 됩니다. 예, 죄송합니다. 예. 어, 제가 어떤 스타일이 어떤 그 어떤 우리의 어떤 행복, 어, 트레이더의 어떤 행복, 어, 행복 플러스 어떤 그, 그 공부, 어, 정보 전달, 어, 위대한 투자자의 어떤 깨우침, 뭐 요런 게 어떤 청 들어갈 거 들어갈 거 다 들어갔어. 라면에 수프가 없는 거 아니라 수프만 수프만 넣은 게 아니라 미역줄거리도 넣고, 어, 라면에 미역 미역 넣어도 맛있어. 어, 돼지고기도 넣고, 근데 고추장을 조금 넣어줘야지. 음, 그렇게 해서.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요. 자, 아, 봅시다, 연들아. 어, 자, 우리가 육십 분봉 상황을 살펴보면 얘네들이 얘네들이 지금 육만 육천삼백 원을 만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옆으로 횡보했다는 것은 세력 애들이 다시 한번 라인선을 그린다는 건데, 다시 한번 라인선을 그리면서 어, 보면 음, 얘네들의 어떤 물량이 다시 한번 어, 어, 매집이 잘 됐기 때문에 얘네들이 에, 상방으로 주가를 들어올리면서 칠 수 있는 가능성, 이걸 돌파시키겠지 보면. 그러면서 얘네들이 전형적으로 어, 누르기 패턴이 되면서 어, 개미, 개미 털기의 모습이 나왔잖아 보면. 자, 보면 연들아, 이런 부분 단계적으로 한 단계 에, 낮추고, 이런 부분을 낮추면서 매집해주면서 다시 올려주는. 그러면 이거는 보면 슈팅 한 방 나오겠는데 보니까 어, 슈팅에 대한 부분, 어, 이, 이거 이거 어, 이거 돼야 되겠다. 음. 이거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수 있는 어, 그런 어떤 부분이 어, 되지 않나라는 그런 어떤 생각이 듭니다. 보면 음, 얘네들이 컵라면 먹다가 어, 오도가 나왔나봐. 그래갖고 얘네들이 올리고, 야야야 작업 잘, 잘 됐다, 뭐, 다 됐다, 뭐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이런 부분이 되지 않나라는 그런 어떤 포인트, 포인트가 아, 많이 생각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요렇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렇기 때문에 연들아, 아, 중요한 건 뭐예요? 어, 자기의 경험이 중요한 거야. 남의 경험에 옷을 입으려고 하지 마. 그러면 옷이 안 맞아, 보면.
어? 이런 말씀 들으면 막 유레카 외치면서 밖으로 막 뛰쳐나가면서 아 깨달음을 얻었다고 막 이래야 되는데 어, 이거는 좀 약간 오버적인 발언이다. 어, 예, 죄송합니다. 자, 마이클 마, 마스터, 마스터가 얘기했던 우리 주식황소 채널 아주 최고가 나와야 돼. 최고의 트레이더. 그러면 주식황소 짱 가지면 안 돼요 설마. 어, 그렇게 해서 자신만의 매매 철학을 개발하라. 자신만의 철학, 자신만의 옷을 입어야 돼. 그게 옷이 안 생겼으면 안 돼. 보면. 그러면, 그러면 좀 천천히 해야지. 아주 작은 금액으로 천천히 해야지. 보면. 음, 이 바다가 일 퍼센트만 살아남는다, 형들아. 백 명 중에 한 명이야. 천 명 중에 열 명인가? 어, 천 명 중에 열 명. 음? 만 명 중에 백 명이 살아남죠. 그쵸? 음, 맞죠? 어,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음. 수학을 잘 못해갖고. 자, 아무튼 매매 철학을 개발하라. 경험에서 얻은 교훈을 모아서. 이거 맞는 얘기야. 마이클 마스터가 얘기했던 어, 이 말이 맞네. 보면 자신의 경험이 중요한 거야. 남의 남의 생각도 조금 이렇게 그 볼 수도 있지. 보면 어, 그런 어떤 부분에서 어, 경험에서 얻은 교훈을 모아서 일관된 매매 철학을 완성하라. 일관성이 중요합니다. 일관성. 어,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마이클 마스터가 얘기했던 어, 일관된 매매 철학을 완성하는 게 중요하다. 야, 이거 이걸 이거 외워야 돼. 자신만의 매매 철학을 개발하라. 경험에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일관된 매매 철학을 완성하라. 그 매매에 대한 철학. 어, 근본적인 건 변하면 안 되고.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이거 항상 아셔야죠. 어, 주식시장, 주식시장뿐만 아니라 개별 종목에 대해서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시장은 영원히 내리는 법도 영원히 오르는 법도 없다. 영원히 상승하는 것도 영원히 하락하는 것도 없다. 이런 어떤 포커스. 음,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아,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다. 자, 보면 이제 자, 위대한 트레이더가 이제 다 됐습니다, 형들아. 어, 이거 다 공부했어. 음. 아, 다 공부했다는 거 오버네. <laughs> 오늘따라서 오버를, 오버를 많이 하네. 음. 아, 형들한테 좋아서 그렇지. 뭐, 같이 공부한다는 게 얼마나 좋아. 어. 자, 그렇게 해서 요런 어떤 부분에서 가격선에 대한 부분, 요런 어떤 라인선과 어, 상단선의 가격선, 어, 다시 한번 상단선의 전고점 돌파, 요런 부분은 단기적으로 육만 원선 돌파, 요런 어떤 부분 좀 생각할 수 있겠다. 재료가 좋으니까 보면, 어, 주봉에 대한 부분이 좋잖아. 보면 앞만 봐도 좋잖아. 열 번, 백 번 봐도 좋아 보면, 어, 그렇게 해서. 근데 항상 어, 주식은 어, 예, 예측뿐만 아니라 대응의 영역인 거 아시죠? 음, 그렇게 해서 하단선은 요거 봐야지. 하단선, 상단선에 대한 부분 요것도 요것도 요런 어떤 부분 요렇게 봐야지 트레이더는. 음, 그렇게 해서 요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어, 수급이 들어올 자리인데 보니까 어, 수급이 들어올 자리니까 요런 부분에서 굉장히 익사이팅하게 예, 다시 한번 좀 치고 나갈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부분은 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게 해서 어, 우리 형들 누나들 댓글 잘 보고 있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좀 어, 예전에 좀 분위기 좋을 때 이게 종목마다 이게 좀 주가가 좀 샤우팅이 잘 나오면 반응이 뜨겁거든요. 음. 아, 개콘보다 웃기네요. 와, 정말 어떤 이런 어떤 찬사가 이게 이런 찬사가 막 쏟아졌어 옛날에는. 음, 아, 옛날에 좀 잘 나갔는데. 예, 죄송합니다. <laughs> 자, 우리 구독자님 잘 계시죠? 예, 행복하세요. 자, 그렇게 해서 좀 좋습니다. 보면 음, 어, 그런 어떤 부분. 어, 일봉도 괜찮잖아. 보면 여러 어떤 부분에서 어, 상단선에 대한 부분 음, 다시 나올 수 있는. 얘들아 힘을 내자. 음, 고민 고민하지 마. 음, 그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아, 아래 카페에서 전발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